뭐 우리 셋이 대화하는 건 없는 거잖아. 대화하는 게 있는 건가?
지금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는. <laughs>
근데 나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박선생 너무 커. 이거 뭔가 이렇게 키 순서대로 쓴 것 같은 느낌이야.
도레미, 도레미.
닮은 꼴을 찾았어요, 쌤. 헨리.
헨리
아, 나 혼자
헨리, 헨리를
닮았어.
산다.
어, 헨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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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선생님 왜 오셨나요?
오티를 찍기 위해서.
<laughs>
즉흥으로 하는 거죠? <laughs> 많은 준비를 해오셨나요,
그랬어요, 저. 저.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선생님? <laughs>
<laughs>
일 분.
일 분으로 좀.
쓰리, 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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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맘에 담아 oh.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oh. 아니 바쁘지 않아 Nothing 나나 잠들어있지 않아 insomnia.
안녕, 반가워. 난 수능 특강에서 만나게 된 강예람이야. 내 나이는 쓰리, <laughs> 쓰리, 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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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너네 이런 노래 잘 모르지?
괜찮아요?
아, 너네랑 얼마 차이 안 나. 되게 조금 차이 나. 어. 여러분, 이 강의를 들을 대상들을 얘기해 주자면 완전 노 베이스! 기초도 없는 친구들을 위한 강의를 내가 준비했어. 왜 노래 부를 때 공기 반, 소리 반이라고 하잖아. 지금 개념 반, 문제 반으로 여러분께 문제를 풀어줄 거야. 어, 삼십 분 오십 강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어, 맘만 먹으면 두 달 안에도 끝낼 수 있지 않겠어? 그치? 어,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문제도 뭐 이 점짜리 문제 다 풀고 그리고 개념도 하고 삼 점짜리 문제는 골라서 풀어줄 거야. 여러분도 혼자 푸는 문제들 있어야 되지 않겠어? 어, 두려워하지 말고 선생님하고 같이 가자고. 빨리 따라와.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박소연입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이공이이 수능 특강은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사십오 강 풀커리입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laughs> 자, 그렇다고 해서 사십오 강에 걸쳐서 일부러 길게 길게 늘려서 설명을 하느냐? 그렇지 않죠. 우리 수능 개념에 해당하는 그런 개념, 수능에 필요한 개념들은 아주 컴팩트하고 임팩트 있게 딱딱 필요한 부분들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거고요. 우리는 우리 문제풀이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특강에 있는 모든 문항, 전문항 다 싹 다 싹 다 정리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자극의 전도라든지 아니면 유전과 관련되어 있는 문항들은 쉬운 문제부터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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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여러분들이 길을 찾아나갈 수 있게 선생님이 안내를 할 겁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완강한 적이 없던 친구들, 선생님이 또 채찍질 전문 아니겠습니까? 선생님이 매 강의마다 채찍질하면서 여러분들 끌고 나갈 테니까 사십오 강 길지 않아요. 꼭 끝까지 함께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안녕하세요. 생명과학의 리얼 멘토 현원석입니다. 자, 우리 이제 쌤과 함께 낼 이공이이 수능 특강 발전 강의는요, 우리 초고난도 문제를 함께 다뤄주는 그러한 킬러 문항을 정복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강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우리가 쌤이 삼 점 문제는 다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 이 점 문제는 골라서 풀어드릴 건데, 개념집이라고 해서 아주 중요한 개념까지도 쌤이 모두 다 짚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쌤과 함께 쌤이 가지고 있는 꿀팁들, 스킬들 대방출할 테니까 우리 함께 쌤이랑 완강까지 꼭 가셔야 돼요. 자, 이제 삼십 강으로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오십 분에 삼십 강이기 때문에 한 달 안에 다 끝낼 수 있어요. 사십오 강, 오십 강 한 달 안에 못 끝냅니다. 하지만 삼십 강은 한 달 안에 끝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쌤이랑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나로 바꾸자. 나로 바꾸자. <laughs> 어, 더 있어요? <laughs> 나로.
어떤 강의를 듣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수준별로 맞춰서 듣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시작은 쉽죠. 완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완강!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